구약성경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구백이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이 페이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도 큰 은혜 받읍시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행복의 비결, 행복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다 행복하고 싶어서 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는 이유도, 자식을 낳는 이유도, 직장을 다니고 학교를 다니는 이유도 다 행복해지고 싶어서입니다. 그렇게 하면 행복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한다고 해서 꼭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혼하면 다 행복합니까? 자식을 낳으면 다 행복해집니까? 좋은 직장을 다니고 좋은 학교를 다니고 많은 돈을 벌면 저절로 행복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행복은 그렇게 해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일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행복하십니까?
아내의 마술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심보선이라는 시인이 쓴 시인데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내가 슬프고 슬픈 아내를 보고 있는 내가 슬프고 그때 온 장모님 전화 받으며 그럼 우리 잘 지내지 하는 아내의 속의 아내는 더 슬프다. 마술처럼 완벽한 세상에 살고 싶다. 엄마가 아이를 버리고 직업이 아비를 버리고 병이 아픈 자를 버리고 온 세상을 슬픔으로 물들이게 하려고 우는 아내가 식탁 모서리를 오래오래 쓰다듬고 있다. 처음 보는 신기한 마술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 시의 내용을 보면 너무나 슬픈데 그러나 정작 누가 물으면 그럼 잘 지내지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마음이 너무 슬프다는 것입니다. 너무 슬퍼서 세상을 그 슬픔으로 다 물들일 것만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슬픔 가운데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슬프게, 아주 슬프게, 그리고 힘들게, 너무너무 힘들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항상 힘들고 아프고 어려운 것입니다. 수많은 생각과 갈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러니 몸은 늘 피곤하고 지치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지, 꼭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 하루에도 몇 번씩 그러한 생각을 하지만 다르게 사는 법을 몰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슬프게, 힘들게, 너무나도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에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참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없을 때는 그저 그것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건강만 있으면, 집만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만 있으면 그러면 행복해질 것 같지만 원하는 것을 손에 넣고 나면 행복은 또다시 멀리 멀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것을 갈망하며 속상하고 안타까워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행복을 바깥에서만 찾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안에서, 자신의 내면에서 찾지 않고 밖에서만 찾으려 하기 때문에 행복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행복을 물질에서 찾고 사람에게서 찾고 세상에서 찾기 때문에 참 행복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의 샘을 찾아야 하는데 바깥에서만 행복을 찾으려 하니까 계속된 갈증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힘들게 물을 길어 올리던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바로 내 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의 길을 길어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의 샘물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은 내 속에서, 바로 우리 내면에서 길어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한 우리의 갈증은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금방 마시고 돌아섰는데 금세 다시 갈증이 밀려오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그렇고, 세상이 주는 위로가 그렇고, 세상이 주는 행복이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싶으십니까? 행복하게 살고 싶으십니까? 그 비결이 있습니다. 누구든 행복해질 수 있는 기가 막힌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놀라운 행복의 비결입니다. 감사는 순식간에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고난 중에서도 감사는 우리를 행복으로 인도해 줍니다. 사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할 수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습니다. 부부가 서로에게 감사할 수 있으면 그 부부의 모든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부모 자식들도 마찬가지고 형제자매도 마찬가지이며 직장이든 학교든 사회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감사가 해답입니다. 감사할 수 있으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되는 것입니다. 본래 행복은 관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관계가 좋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관계는 서로에게 감사하는 관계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관계가 행복한 관계이고 그러한 관계가 가장 좋은 관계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행복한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제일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 우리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마음만 바꾸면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깨닫는 것이라 언제 어디서든 그것을 깨닫기만 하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오늘도 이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으니 감사하고 영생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니 감사하고 하나님께 성도라는 이름으로 인정을 받았으니 이 모든 것이 감사의 제목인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하려는 사람에게는 무엇이든 다 감사의 제목인 것입니다.
식은 밥 한 덩어리를 놓고도 감사할 수 있고 깨끗한 물 한 잔을 놓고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푸른 하늘이 감사하고 신선한 공기가 감사합니다. 그야말로 범사에 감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한 사람, 그는 바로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행복의 비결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행복의 비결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감사가 있으면 행복하고 감사가 없으면 불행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 모든 문제는 감사가 없어서 생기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으니까 불만 불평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 분열과 갈등이 생겨나고 세상에 수많은 악한 범죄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감사가 있으면 싸울 일이 없습니다. 남편에게 감사하고 아내에게 감사하면 싸울 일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을 잘 생각해 보면 감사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곁에 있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들에게 감사하면 다툴 일이 없는 것입니다. 싸울 일이 없는 정도가 아니고 서로에게 감사하면 그 즉시 서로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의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인생은, 가정은 행복하게 사는 것이 제일이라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싸우지 않는 비결이 바로 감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싸울 이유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한데 고마운데 왜 다투고 왜 싸우겠습니까? 그러므로 행복의 비결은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만 보았지만 시편 백삼십육 편을 전체적으로 보면 시인은 계속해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신 분이니까, 그것도 영원토록 인자하신 분이니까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 아니었다면 이 아름다운 세상이 있을 수 없을 테니까. 또한 하나님이 인자한 분이 아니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을 테니까. 그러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었을 테니까. 그러므로 정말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라는 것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시인은 오늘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말을 스물여섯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 절마다 한 절도 빠짐없이 감사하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것을 계속해서 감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시인이 감사하는 이유가 참으로 놀랍습니다. 하늘을 지으셔서 감사하고 땅을 만드셔서 감사하고 빛을 만드시고 태양을 만드시고 달과 별을 만드셔서 감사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깨닫는 것입니다. 깨닫고 보니까 모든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깨닫고 보니까 하늘도 감사하고 땅도 감사하고 해도 달도 별도 다 감사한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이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인이 평화롭게 아무 어려움, 아무 고통 없이 그렇게 지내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노래하듯이 이 시인은 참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은 비참함이 무엇인지 낮아짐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낮은 자리에 있는 자신을, 그 비천한 자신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그 영원한 인자하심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또한 대적들에게 시달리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대적에게, 자신이 이길 수 없는 대적에게 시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적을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지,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 위대한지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먹을 수 있음이 감사하고, 숨 쉴 수 있음이 감사하고, 살아있음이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감사는 없던 것이 갑자기 생겨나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원하던 것을 갖게 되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깨닫는 것입니다. 이미 가지고 있던 것, 이미 누리고 있던 것, 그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들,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그 모든 것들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해가 뜨는 것, 저녁에 노을이 지는 것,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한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 그 은혜, 모든 것이 다 감사인 것입니다. 지난 주간 우리는 추석 명절을 지냈습니다. 추석은 참 좋은 날인데 사실 무엇이 그리 좋고 행복합니까? 그리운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오랫동안 헤어져 있던 가족, 친지들을 만나는 날이기 때문에 우리는 추석이 기쁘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명절은 가족을 만나는 날이라 좋은 것입니다. 천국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천국과 보이지 않는 천국입니다.
보이지 않는 천국은 하늘나라, 저 하늘에 우리가 영원히 가서 살아갈 그 천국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천국도 있습니다. 그것도 두 곳이나 있습니다. 첫째는 교회이고 두 번째는 가정입니다. 교회는 <clears throat> 지상의 천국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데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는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또 하나의 천국이 있는데 바로 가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확실하게 나타나는 곳, 그곳이 바로 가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clears throat> 지금 천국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교회도 다니고 있고 가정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행복하지 않습니까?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혹은 돈이 없어서 행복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인생은 본래 문제투성이입니다. 인생은 문제가 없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인 것입니다. 천국에 살면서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감사를 깨닫지 못하면 행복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감사를 깨닫지 못하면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닫고 보면 우리 곁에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깨닫고 보면 아내도 천사고 남편도 천사입니다. 깨닫고 보면 부모님이야말로 우리에게 최고의 천사입니다. 자녀들 역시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천사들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나에게 제일 잘해주는 사람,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준 천사가 누구이겠습니까? 내 남편이고 내 아내이고 내 부모이고 내 자식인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나의 천사들인 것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선서학자인 우찌무라 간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정은 행복을 저축하는 곳이지 그것을 채굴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얻기 위해 이루어진 가정은 반드시 무너질 것이요, 주기 위해 이루어진 가정만이 참으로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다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정은 주는 것입니다. 마음을 주고 사랑을 주고 행복을 주는 곳이 가정입니다. 그것도 기쁜 마음으로 주는 곳입니다. 줄 수 있어서 기쁜 곳, 줄 수 있어서 행복한 곳, 그것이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그 기쁨을 알 때 그 가정은 천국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받기만 하려고 하면 원망과 불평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교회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바꿔서 주려고 하면 줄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중요한 건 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질 때 교회가 천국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바뀌면 그 마음이 바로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야곱의 마음이 바뀌니까 비록 들에서 돌베개를 자고 자도 베고 자도 그것이 바로 하늘의 문인 베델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제일 먼저 마음을 바꾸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이 바뀌면 가정이 천국이 되고, 마음이 바뀌면 교회가 천국이 되고, 마음이 바뀌면 내 모든 삶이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바꾸어야 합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원망 불평을 버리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마음에 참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감사는 기적을 만듭니다. 감사하는 순간 기적 같은 변화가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원망과 불평의 마음을 버리고 감사하는 삶을 통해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모두가 감사하는 삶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참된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 행복의 비결인 감사가 우리의 마음속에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